안녕하세요. 팀제믹스입니다. 성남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주최하는 비대면 온라인 홈트레이닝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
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따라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첫 번째는 폼 롤러를 이용한 목 스트레칭입니다. 천장을 바라보고 누운 상태에서 목 아래에 폼 롤러를 대고 누워주세요. 양손으로 폼 롤러를 잡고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이동시켜 주세요. 목 뒤 부분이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껴주세요. 고개를 너무 빠르지 않게 천천히 이동시켜 주세요. 좌우로 10회 반복합니다. 다음은 등 척추 스트레칭입니다. 폼 롤러를 날개뼈에 두고 양손을 깍지를 낀 후 머리 뒤를 받치고 누워주세요. 엉덩이는 바닥에 댄 상태에서 척추를 뒤로 천천히 젖혀주세요. 자신이 갈 수 있는 만큼 이동시킨 후에 천천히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다시 척추를 뒤로 크게 젖혀주세요. 젖힌 상태에서 호흡을 크게 뱉어주세요. 젖혀진 구간에서 이상이 없다면 팔꿈치를 좌우로 벌려주세요. 약 3초간 유지한 후 다시 돌아옵니다. 5번씩 반복해주세요.
다음은 폼 롤러를 이용한 골반 스트레칭입니다. 다리 사이에 폼 롤러를 두고 천장을 보고 누워주세요. 누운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서 폼 롤러를 엉덩이 밑에 깔아주세요. 양손으로 폼 롤러가 움직이지 못하게 잡아주세요. 무릎을 접어 두 다리를 올린 후 좌우로 골반을 비틀어 주세요. 너무 많이 이동하려 하지 마시고 갈 수 있을 만큼만 이동시켜 주세요. 천천히 좌우로 10회 반복합니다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다음은 폼 롤러를 이용한 브릿지 운동입니다. 천장을 보고 누운 상태에서 양발 밑에 폼 롤러를 대주세요. 다리는 90도 접어주세요. 발바닥으로 폼 롤러를 지지한 후 중심을 잡으며 엉덩이를 천장으로 들어주세요. 엉덩이와 뒤쪽 허벅지가 수축되는 것을 느껴주세요. 천천히 10회 반복합니다. 넷, 올라올 때 호흡을 뱉어주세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돌아옵니다.